안녕하세요, 진전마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재밌는 카드 마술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그럼 어떤 마술일지 바로 한번 보고 오도록 하죠. Let's go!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주 재밌는 카드 마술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 4장의 카드를 이용해 볼 건데 우선 4장의 카드를 한 장씩 잘 뒤집어 주도록 하고요. 이렇게 땅에다가 잘 내려놓을게요. 잘 내려놓고 이제부터 에이스가 막 이동하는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. 우선 첫 번째 에이스입니다. 첫 번째 에이스를 그대로 바닥에 잘 내려놓고 신호를 주면 맨 바닥에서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와! 두 번째 에이스입니다. 두 번째 에이스는 제가 맨 위에다가 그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신호를 주면 맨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. 오, 엄청 신기하죠? 자, 세 번째 에이스입니다. 세 번째 에이스는 제가 뒤집어서 이렇게 중간에다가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신호를 한번 주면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오, 자, 마지막 에이스는 그러면 이게 조금 어렵게 이렇게 그냥 뒷면으로 카드 중앙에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제가 신호를 주고 카드를 펼치게 되면, 오, 잠깐만요. 카드를 펼치게 되면, 오! 중간에 카드 한 장이 뒤집어서 나오는데 멋진 에이스가 이동하는 마술이었습니다. 와!
자, 이런 마술을 한번 배워볼 겁니다. 여러분들 이것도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신기한 마술이기 때문에 그대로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. 준비되셨나요? 바로 가보죠.
A few inches later.
우선 에이스 4장을 미리 찾아놓은 다음에 마술을 시작하는 거예요. 에이스를 이렇게 보여주는 척 카드를 쭉 펼쳐서 보여주는 척 하면서 미리 한 장의 카드를 더 밀어서 표시를 해준 다음 카드를 모아주는 겁니다. 그 다음 들어주게 되면 에이스 4장만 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엑스트라 카드 한 장이 더 딸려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카드를 뒤집어 줄 건데 저랑 똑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. 엄지로 카드 한 장을 빼서 위에 있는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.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엄지를 이렇게 빼서 한 장만 빼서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. 세 번째 카드도 뒤집어 주고요. 네 번째 카드도 뒤집어 주는데 네 번째는 이렇게 빼게 되면 아까 가져왔던 엑스트라 카드를 보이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뒤집는 게 아니라 전체를 그냥 놔주고요. 카드 한 장만 뒤집어 주는 거예요. 네 장의 에이스를 뒤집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한 장이 엑스트라 카드가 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카드를 바닥에 내려주면 되는데 한 장, 두 번째 거 엑스트라 카드는 제일 끝에 놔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에이스들은 앞쪽에다 놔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에이스, 에이스, 에이스 한 장은 다른 카드가 되는 거겠죠? 한 장의 에이스는 어딨냐고요? 바로 여기 있어요. 자, 이제부터 마술을 하는 건데 첫 번째 에이스를 맨 위로 올라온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대로 덮어주세요. 다음 신호를 주면 원래 에이스는 여기 있었는데 마치 바닥에 있는 카드가 위로 올라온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에이스는 맨 위에 올려놓고요.
바닥으로 내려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 칸씩 뒤로 맞물리면서 마술의 현상이 이루어지는 거죠. 바닥으로 내려왔죠? 자, 세 번째 에이스는 중간에 뒤집어서 넣어준다고 얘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신호를 주면 맨 위로 올라온다고 얘기를 하면 짜잔, 또 올라오게 되겠죠. 자, 마지막 카드는 에이스가 아닙니다. 그냥 아까 한 장을 붙였던 엑스트라 카드인데 이렇게 뒤집어서 카드 중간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나온다고 얘기를 하면서 카드를 피게 되면 이렇게 아까 미리 뒤집어 놨던 에이스가 나오면서 마치 제 신호와 함께 에이스가 뿅뿅뿅 나오는 것처럼 마술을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아주 재밌는 카드 마술을 한번 배워봤는데 어떻게 재밌으셨나요? 열심히 연습하셔서 또 친구들에게 아주 멋진 마술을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마술 배우기는 여기까지. 뿅!